야, 나 죽이지 마. 나 안 보인단 말이야.
야, 너 지금 안 보인단 말이야. 너 잘 보이네. 잘 보이구만.
야, 이사자! 사기, 아,
아, 진짜 나 완전 렉 걸림.
아, 나 줘.
개점이다.
야, 진짜 줘.
작작 마검 써라.
잠깐만. 아, 진짜. 야, 너 내가 그거 지울 거야.
날카다. 이번에 날카다.
아이씨, 야, 하지마, 하지마. 알았어, 알았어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
야, 왜 이쪽으로 와?
절대로 나.
여기 가면 안 돼.
야, 누구.
끝이잖아.
아, 저 얼른.
가지 말라고, 그쪽으로.
아, 아, 얼른 템 다 내놔.
그래, 내가 살려줄게.
나한테 TP
그래.
그래.
타.
동맹?
아, 겁나 짜증나.
콜? 태호?
아, 자.
가자! 가자!
따라와.
야, 나 마검 킬러 죽인다, 지금.
야!
야.
태호? 태호?
아, 나 지금 맹상이야.
고.
야, 너 어디 있어?
태호야, 어딨냐?
나 빡쳐가지고 지금 마검 꺼냈다.
야, 아직 지도가 있다고야.
야, 너 어디 있어? 아, 자.
어딨어, 마검 킬러!
야, 야, 잠깐, 저거 누구예요?
나 죽이기만 해봐. 어디?
나 아니야.
나 따라.
나 마검.
예측샷.
어?
아니야.
예측샷.
나 무서워.
해찬이가 누구야?
예측샷.
누가 해찬이야?
해쳐 마요.
안 돼!
나 지금 빡쳤다. 마검! 야, 마검!
나 아금시.
어? 야, 이 마검아 뜨자!
아,
싫다, 꺼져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!
여기까지 있다.
이 겁쟁아.
구원자 이손.
여기 있습니다.
와, 미친 새끼.
야, 여기 아이템 겁나 많아.
야, 나
이 마검 킬러 같은 건 죽여버려야 돼!
아, 야, 그거 먹지 마, 다 썩었어. 그거 먹지 마, 다 썩었어.
그러네. 다 썼던
야.
보호 있으면 다 가져.
아, 쟤 때문에 쟤 덕분에.
보호 있으면 가져.
아, 나 짜증나.
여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졌다.
니네가 마검 먼저 썼잖아!
졌다, 졌다. 야, 너 왜 나냐?
뭐? 나 지금 마검 킬러 죽이고 있어. 버그 쓰는 애들.
야, 너 왜 다야?
아, 지금 마검 쓰는 애들 죽이려고. 나 죽이려고 작전하냐? 과연 잘도.
응? 왜?
어, 아, 나 또 중지됐네?
어, 여기.
야, 미치겠네.
야, 애들이 지금 마검 써. 저쪽에 있는 애들.
야, 나 이거 잘 중지돼.
아, 또 서버에 끊겨. 아,
아, 서버 연결 끝났.
니네가 마검 쓰잖아.
아, 니네라니 쟤만 써, 계속. 나 솔직히 아까 그것도 없어.
야, 야, 계속 렉이 걸려. 히로비나 왜 계속 다이아 갑옷 입니?
야, 난 마검 킬러만 죽이면 돼. 이미 마검.
아, 나 또, 아, 죽이기만 하면.
아, 지금 누가 계속 마검 쓰고 있어.
야, 나 죽이기만 하면, 나 튕겨.
나 안 썼어. 솔직히 난 지금 안 썼어.
야, 이번에 태호.
아, 이제 버그 쓰지 마.
야, 나 걔 죽이기만 하면 나 계속 튕겨.
이번에 태호 가자, 태호.
야, 우리 다시 그냥 서바이벌로 그냥 하자. 다시.
아, 싫어. 일단 다 죽여야지. 다 죽여야죠, 일단.
야, 이거 진짜 애들이 버그 써.
아, 그러니까.
야, 나 또 때린다. 누구 때리면 또.
아, 버그 썼어.
나 누가 버그 써가지고 나 지금 버그로 복수하고 있다.
아, 또 중지됐어. 와, 진짜.
야, 야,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, 일단.
넌 때리지 마.
아,
야, 들어오지 마, 속아. 석의 TV, 제발 들어오지 마.
네? 왜? 어차피 나 안 들어놨는데 너 끊겼잖아.
너 들어와서 끊겼잖아. 니 들어와서.
네, 그러면 여기서 그냥 마칠까?
응.
어, 그러자. 이건 안 올리는 걸로.
그래, 막 그러면 지금 안, 이제 무효를 하죠.
야, 아, 그거 줘봐. 충전기. 야, 없다.
때리지 마세요. 여기 다 보입니다.
야, 이제부터 마검 쓰는 사람 죽이기.
콜.
아, 그러니까 애들 다 마법 쓰고
다른 맵.
네, 오십시오.
있어.
네, 여러분 오십시오.
야, 이번에 내 맵, 내 맵, 이번엔.
아, 이번엔 저한테 오십시오.
아, 이번에 진짜 내 맵 하자고.
오세요.
왜 니 맵만 맨날 해?
아니, 이번 스소.
이제 거기, 이제 맞춰야지. 맞추려면 와야지. 어.
마검 많지?
아.
마검 짜증나지 좀?
야, 이 사람 누구야? 아, 자, 하지 마세요.
아, 진짜.
하지 마세요. 어? 나 늑대 풀어야지.
야, 나 죽었어.
누가 죽였냐? 아.
동혁이가 나 죽였어.
아, 박동혁.
응?
니가 나 죽였잖아.
야, 스토커!
나 떴어.
내가 안 죽였는데?
그만해!
또 스토커, 씨.
아, 박동혁, 야, 그만해!
<laughs> 갑시다.
이제부터 네 별명은 스토커야.
이제 끝내시다, 여러분.
네.
이제 끝냅시다. 이리 오세요.
저 랭 너무 먹어.
절대 때리지 마세요. 히로빈님 오세요.
안 옵니다.
왜요?
막 썼습니다.
안 돼!
아, 제발 누구 때리면 중지된다고요.
아, 그래?
진짜야. 누구 때리면 나 중지된다고요. 나 다시 들어가다 다시 해야 돼요.
점프맨 팔사람.
아, 여기 오세요. 제발 부탁입니다. 네? 어이. 아야, 타임.
아, 랭 너무 먹어.
아, 제발 때리지 마. 나 튕겨, 이번엔. 아, 튕겼다.
아, 그만해!
니도 만만치 않아.
나 안 하고 있거든?
어, 뭐야. 나 왜 병원에서 태어나?
아, 진짜.
아.
누가 나 또 죽여.
아, 애들이 계속 죽이고 있어.
난 아니거든.
아, 진짜.
활전냉면 파자.
야, 진짜.
나 여기 숨어 있어.
검문에 검문. 야, 동혁이었어.
아, 진짜, 진짜?
동혁이. 어, 동혁이었어.
아, 진짜, 야, 나 진짜 절대로.
뭐래? 아, 무슨, 야, 무슨 개소리야.
나 봤다.
야, 이문철.
왜?
야, 왜 이렇게.
알지도 못하면서 안 척하지 마.
나 니 봤다. 마스터 쓴 거.
아니요. 나 지금, 여러분 지금 튕겼어.
야, 진짜 나 아니라고. 김해찬이라고 알지도 못하면서 나대지 마.
맞아, 김해찬 맞아.
아, 해찬이가 아까부터 계속 마스터 뜨고서는 우리한테 계속 캔 주고 있어.
그런 거 떼고 활진냉면 봐.
아, 야, 나 계속 렉 걸려. 너네 때문에.
맞아, 지금 태훈 급박거렸어.
하지 마, 좀.
야, 해찬이가 계속 풀어.
히로인 들어와.
야, 내 맵으로 와, 이제.
나 충전기다.
여러분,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요.
아, 재밌게 못 봤습니다. 노잼, 노잼,
감사합니다.
동학TV
노잼,
노잼,
구독.
아, 진짜 노잼, 아, 또 죽었어.
구독 한번.
네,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진짜.
아니요, 노잼이었습니다.
아, 진짜 너도 노잼, 아, 진짜 왜 죽여?
아, 마검 그만해!
아, 완전 죽여.
아, 진짜.
나 이제 마검 안 한다. 야, 마검 하는 사람 10,000원
아, 네, 그러면,
진짜.
내기.
안 돼, 또, 안 돼!
야, 김해찬이 계속 죽여.
야, 맞히는 게 왜 이렇게 힘들냐?
해찬이 계속 죽여. 미칠 것 같다.
나 해찬에 쫓아낼까?
어, 쫓아내.
나 어떻게 쫓아내?
어?
안녕하세요. 유튜브 이름입니다. 오늘은 아까 마검 탈출, 도시 능력자를 맞춰 마검 가지고요.
아, 진짜. 네, 그러면 전 이만, 아이고. 아, 진짜 제발.
뿅! 발전쟁을 하려고 합니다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안 들어왔었어.
죽는다.
야, 나 충전기 좀.
아, 그럼 전 이만, 뿅. 아.